Since 천구백구십구. 수많은 특허와 앞선 광학기술로 완성한 레이저 의료기기 전문기업 주식회사 원텍. 그 십오 년 역사의 노하우가 총집약된 탈모치료기 헤어빔. 미국, 캐나다, 영국, 네덜란드, 스위스, 핀란드, 뉴질랜드 등 세계 사십이 개국 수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뛰어난 기술력. 국내 대학병원 임상 완료는 물론 미국 레이저 학회, 미국 피부외과 학회, 세계 모발 이식학회 공식 저널이자 저명한 에스씨아이급 학술지로 손꼽히는 디에스 저널 등재. 헤어빔의 탈모 치료 효과. 대한민국이 만들고 세계 사십이 개국이 함께 쓰는 탈모 치료기 헤어빔.
바람이 불면 머리카락부터 잡게 되더라고요.
스타일 내기가 힘들더라고요. 머리카락이 가늘어서
옷보다 머리가 더 신경 쓰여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제 친구들을 봐도 그렇고 여성 탈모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또 빠지고 또 빠지고 그럼 또 스트레스 받고
비가 오는 날에는 가뜩이나 머리숱도 없는데 이게 다 가라앉으니까 더 신경 쓰여서 외출도 하기 싫더라고요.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언제부터 숱도 적어지고 저희 가족들도 머리숱이 적거든요. 그래서 더 걱정이 됩니다.